반갑습니다. Omul-jomul 심여사입니다. 오늘은 코다리 조림을 해보겠습니다. 코다리는 원래 이거 시중에 파는 거는 끈으로 끼워져 가지고 한 꾸러미로 돼가 있잖아요. 이게 거의 4마리인데 벌써 사놨는데 제가 지금 바빠가 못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손질이 안 돼 있는 상태예요. 제가 다 씻어 가지고 지느러미랑 다 제거를 하고 준비를 해놨거든요. 근데 이게 살 때 완전히 건조가 된 게 아니고 거의 냉동해 놓은 거나 센 거를 냉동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깨끗하게 씻어 가지고 선풍기 바람에 살짝 말렸어요. 아니면 집에서 제가 하는 것 같으면 건조기로, 가정용 건조기 있잖아요. 거기다 살짝 건조시키고 하면 되는데 그런 여건이 못 돼 가지고 그냥 가게에서 선풍기로 살짝 말렸더만 이렇게 좀 꼬들꼬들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렇게 코다리를 준비를 했고요. 특히 안에 내장을 잘 빼야 돼요. 안에 쓸개 같은 게 남아 있으면 내장에서 엄청 쓴맛이 나거든요. 그걸 잘 해주시고, 재료로 코다리 그래 한 꾸러미 4마리, 그리고 무 한 토막 150g, 그리고 감자 2개 한 100g, 그리고 저는 육수를 준비했거든요. 육수를 준비했기 때문에 따로 무를 그렇게 많이를 준비를 안 했습니다. 그리고 대파 하나, 그리고 양파 반, 2분의 1, 그리고 청양고추, 그리고 붉은색이 없어가지고 파프리카 조금 있는 걸 이렇게 색깔 조화를 위해 가지고 좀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간마늘 조금, 이렇게 해서 코다리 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다른 건 제가 준비를 했고, 코다리랑 이 무하고 감자를 썰어 가지고 준비를 해 볼게요. 코다리는 일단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토막을 내주세요. 너무 작아 가지고 몇 토막 안 나오는데, 네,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놓고, 그리고 무는 조금 두툼하게 해주시고, 감자도 네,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그러면 먼저 코다리를 조림을 해보겠습니다. 팬에 불을 켜고 코다리를 좀 쫄깃하게 드시려면 먼저 식용유에다가 살짝 튀기듯이 식용유를 조금만 넣고요. 코다리를 살짝만 튀겨주시면 되거든요. 그냥 바로 해도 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선풍기로 말렸기 때문에 괜찮은데 이걸 살짝만 기름을 넣어갖고 튀기듯이 한번 굴려주시면 이 부스러지는 게 좀 덜해요. 예, 기름에 지금 코다리가 약간 튀겨지고 있거든요. 약간만 하면 돼요. 특별히 많이 할 필요는 없고. 이렇게 노랑노랑하게 되죠. 네, 한 이 정도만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불을 끄고 이거는 따로 잠깐 담아 놓고 일단 무랑 감자를 먼저 익혀 볼게요. 예, 코다리는 한쪽에 잠깐 드러내 놓고 무하고 감자가 잘 안 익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육수물 있죠. 저는 육수물을 좀 한 두 컵 정도, 두 컵 정도만 해가지고 먼저 익혀주세요. 무랑 감자가 익을 동안에 일단 양파를 채 썰어주세요. 대파도 지금 그냥 어서슬기로 좀 굵직굵직하게. 네, 이렇게 해갖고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코다리는 고기 자체가 담백해가지고 참 맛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한 번은 담았더만 이게 작은 그릇 했다고 난리로 치고 있는 그릇 그냥 잠깐만 담는 거기 때문에 그릇이 작아도 괜찮아요. 그리고 떨어져도 도마에 떨어지는데 그걸 큰 그릇에 안 한다고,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무랑 감자를 한 3분 정도만 익히면 되거든요. 아직 조금 더 익혀야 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무하고 감자를 조금 굵게 썰었더만 좀 두꺼워 가지고 제가 육수를 한 컵 정도 더 붓습니다. 한 3컵을 부어 가지고 지금 이렇게 졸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거의 다 익어가는데 여기다가 코다리를 넣어 볼게요. 코다리를 넣고 맛술을 한 3스푼만 넣어주세요. 맛술을. 그리고 양념장은 따로 만들어서 넣겠습니다. 예, 먼저 진간장을 4스푼, 지금 많이 들어가고 한 4스푼 되겠네요. 그래하고 올리고당 한 2스푼 넣어주세요. 그리고 까나리 액젓을 한 2스푼, 그리고 고춧가루 4스푼 하고, 여기다가 저는 고추장을 안 넣고 보드라운 고춧가루를 좀 되직하게 이렇게 개어 놓은 게 있거든요, 항상. 그래서 보드라운 고춧가루 개어 놓은 걸 2스푼만 넣을게요. 예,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돼요. 예, 그리고 마늘도 한 3스푼 되겠네요. 마늘 제가 좀 많이 넣었습니다. 좀 굵게 다져 가지고, 이거는 갈한 게 아니고 제가 잘 다졌거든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양념장을 요 위에다 끼얹어 주세요. 방금 만드는 거. 예, 이렇게 약간 뒤적거려 가지고, 그러면 이제 뚜껑을 덮어 가지고 한번 익혀 볼게요.
네, 지금 이런 뚜껑을 잠깐 덮었다가 지금 졸였는데 이렇게 지금 하고 있거든요. 여기다가 양파랑 야채를 넣기 전에 제가 맛을 잠깐 봐볼게요. 아, 예. 간은 맞는데 지금 단맛이 조금 덜 하거든요. 그래서 올리고당을 한 2스푼만 더 넣을게요. 이거는 식성대로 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놓고 양파랑 청양고추 이걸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잠깐만 뚜껑을 덮어가지고 한 1, 2분만 더 익힐게요. 네, 이렇게 양파하고 야채를 넣고 지금 거의 다 졸았거든요. 이렇게 지금 맛있게 익었습니다. 여기다가 단맛을 좋아하시면 식성껏 뭐 올리고당이나 설탕을 좀 더 넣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코다리가 지금 하나도 안 부스러지고 지금 맛있게 됐거든요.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코다리 조림을 완성했습니다. 여러분도 맛있게 해드세요. 잠깐만, 깨를 안 뿌렸네. 참기름 좀 뿌려주시고요. 네, 구독, 좋아요도 부탁합니다.